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은 볼링공과 페페콘 팀, 오른쪽은 도리야 듀오입니다. 누가 봐도 오른쪽은 <laughs> 도리아인데. 카론이다! 카론 형님들! 자, 과연 이 가론 형님들의, 예, 육중한 파괴력이 빛을 발할 수 있을지. 자, 대기하고 있다. 도리아 정구 좋았어요, KR맨님. 자, 약간 좀 빡센 형님들이긴 한데, 빈머니 선수가 하고 있는 쿠파도 힘으로서 밀리지 않거든요? 자, 도리아 끝나면 후딜 빈틈을 오히려 미즈노님이 채워주면서, 자, 미즈노 선수와 KR맨 선수의 팀워크 되게 좋아요. 선들과 후딜 delay를 서로가 서로를 채워주고 있기 때문에 후딜 끝나자마자 바로 다음 이제 선수가 들어가게 되면서 선들 또 채워주고 있기 때문에, 와, 메테오 스매싱이 나와주고 있죠? 자, 비장의 무기. 자, 간다, 간다, 간다! 자, 멀리 날아가진 않았습니다. 자, 그 퍼센트가 높지 않았기 때문에. 하지만 다음 비장의 무기 때 충분히 킬 나올 수 있거든요. 자, 기가 쿠파 나왔고요. 기가 쿠파 나왔고요. 자, 순간의 피를 피하지 못했습니다. 자, 이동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기가 쿠파의 피하면 좀 쉽게 피하지 못했던 게 좀 아쉬움이 있네요. 화면 왜 이렇게 밝아, 이거? 자, 마요네즈 선수의 비장의 무기 아무도 안 걸렸죠. 자, 아유, 쿠파, 빈머니 쿠파, 빈머니 쿠파. 근데 아이고, KR맨님이랑 약간 연산 오류 나왔어요. 둘 다 킬 내려고 하다가, 예, 순식간에 약간 연산 오타 있었죠? <laughs> 여기서 KR맨님 복귀 못하고요. 비장의 무기, 반대로 쓴 것 같은데. 자, 미즈노님 혼자서 가론돌프로 버텨야 됩니다. 좋았는데 이게 중간에 큰 실수가 두 번이나 나와버리는 바람에. 자, 곧, 내려찍기, 내려찍기 하게 되면서 비장의 무기가 찼지만 게임은 끝나게 됩니다. 자, 볼링공과 페페코 팀이 1점을 먼저 가져갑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도리아 듀오 이거 질 거 아니에요. 이거 봤을 때 잘하면 이거 오히려 역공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다 두 번째 세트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링공과 페페콘 팀, 그리고 오른쪽에서는 여전히 도리아 듀오. 자, 마요네즈 선수가 테리를 들고 왔어요. 맵은 전장입니다.
자, 나름대로 지금 쿠파도 파워로서 지금 밀어붙이고 있기 때문에 쿠파의 힘만 좀 빠져나올 수 있다면 이제 해볼만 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상대 선수가 빈머니라는 게 문제거든요. 잡고 때리고 있으면 바로 또, 예, 아군 도움하기 위해서 걷어내주는 거 굉장히 좋고요. 자, KR마님 복귀가 됩니다. 도리어. 자, 빈머니님 오른쪽에서 미진호님 잡고 있고요. KR마님 선수 마요네즈 도리아! 하지만 쉴드 버텨냈습니다. 자, 지금 KR마님 선수가 버텨주고 있긴 한데 퍼센트가 너무 높거든요. 아직까지는 킬이 안 나고 있는 마요네즈 선수와 빈머니 선수. 아, 비상역이 있는데, 아, 미진호 선수 벌써 1스톡이에요. 자, 상대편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짐에 따라 빈머니 선수와 마요네즈 선수가 폼이 좀 급격하게 좋아지긴 했거든요. 한쪽에서 도리하고 있을 때 같이 도리하는 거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약간 팀워크가 살짝 깨졌다는 느낌이긴 하거든요. 자, 이쪽도, 아, 비장의 무기 바로 가야죠. 바로 가야죠. 자, 바로 가서 만들어준 거, 킬 만들어주는 거 좋았고요. 쿠파, 기가 쿠파 갑니다. 이거 일부러 아군, 이게 적군한테 붙어있는 게 좋아요. 아, 절벽 잡아주면서 무적으로 빠져나왔고요. 자, KRB님이 전면에 있어서 탱킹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상황. 그렇다고 아군을 때리면 안 되죠? 자, 여기서 테리 버스터 올! 절벽 잡아가지고 올라옵니다. 자, 파워 덩크를 위해서 메테오 꽂아버렸고요. 자, 일단은 스톡 대출 받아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일단은 마요네즈 선수부터라도 좀 잡아야 되는데 쿠파 선수 빠르게 좀 잡아주는 게 좋아요. 이제는 비자기 무기밖에 승부수가 없거든요. 자, 같이 가운데 있으면 안 돼. 가운데 있으면 안 됩니다. 자, 쿠파 비자기 무기 맞춰야 되거든요. 맞췄습니다. 하지만 칼만 맞았기 때문에 크게 영향은 없었고요. 자, 미진호 선수 혼자 버텨주고 있는데 80%. 마이콘! 아! 아군을 희생시키더라도 승리는 가져가겠다. 빈머니님의 쿠파가 킬을 만들어내 주었습니다.